예, 귀한 찬양, 귀한 간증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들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도 수련회를 하며 결단하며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모두 성도님들의 관심과 기도 덕분이라 믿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보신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10장 1절에서 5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사사기 10장 1절에서 5절까지 있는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보시겠습니다. 아비멜렉의 후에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지 사밀에 거하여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23년 만에 죽으매 사밀에 장사되었더라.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그에게 아들 30이 있어 어린 나귀 30을 탔고 성읍 30을 두었었는데 그 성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칭하더라. 야일이 죽으매 가몬에 장사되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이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이들에게 늘 충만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시니 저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시니 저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사사기 10장 1절에서 5절까지 있는 말씀을 통해 유명보다 무명을 추구하는 삶, 유명보다 무명을 추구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중고등부에서는 성경의 인물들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사사 기드온에 대해서, 오늘은 삼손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사사란 히브리어로 다스리다, 재판을 베풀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사사는 재판과 통치, 다스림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사라는 이름에는 앞에 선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사사는 전쟁이 나면 혹은 압제에 항거하기 위해 뒤에 물러서서 에헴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앞에 서서 나를 따르라 외치는 이들이 사사입니다. 카리스마적 영웅들이죠. 그들은 이스라엘을 압제하는 적들과 싸워 군사를 일으켰고 앞장서 전쟁을 벌이고 이스라엘을 해방했습니다. 이들은 여호수아 이후 왕이 세워지기 전인 약 360년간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활동했습니다. 최초의 사사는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입니다. 이후 에훗, 삼갈, 드보라, 기드온, 돌라, 야일, 입다, 입산, 엘론, 압돈, 삼손, 엘리, 사무엘 등 모두 14명의 사사가 활동했습니다. 이 중 사사기에는 엘리와 사무엘을 제외한 12명이 기록되어 있죠. 사사기에 나오는 이 12명, 이 사사는 보통 6명의 대사사와 6명의 소사사로 나눕니다. 대사사, 소사사 구분의 기준은 뭘까요? 단순합니다. 그 사사의 이야기가 길면 대사사고요, 적으면 소사사입니다. 대사사는 옷니엘, 에훗, 드보라, 기드온, 입다, 삼손입니다. 소사사는 삼갈, 돌라, 야일, 입산, 엘론, 압돈입니다. 옷니엘, 에훗, 드보라, 기드온, 입다, 삼손, 이런 대사사 이야기는 대충 우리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소사사는 절수가 적습니다. 내용도 없습니다. 대부분 이름만 혹은 이름조차도 기억하지 않고 넘어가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그러다 기드온을 설교하고 이번 주 삼손으로 넘어가는데 오늘 본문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돌라를 설명하는데 그 앞이 너무 긴 거예요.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 길르앗 사람 야일. 별 이야기 없습니다. 실제로도 돌라와 야일, 신앙생활 아무리 오래 했다 하더라도 돌라와 야일을 중심으로 설교 들어본 적도 없을 겁니다. 한마디로 유명하지 않습니다. 하여 다른 성경에도 잘 인용되지 않는 인물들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기드온은 사사기 6장, 7장, 8장, 장장 석장에 걸쳐 100여 절을 사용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끔찍한 만행을 저지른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은 9장 전체인 57절에 걸쳐 그 인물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는 2절, 야일은 3절이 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둘을 살피는데 놀라운 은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보통 흥왕하던 한 나라가 멸망하는 순간 그 이유를 찾아보면 어떤 이유입니까? 대부분 내부의 권력 다툼으로 시작하는 거 아닙니까? 내부의 권력 다툼으로 사람들이 뿔뿔이 흩어집니다. 나눕니다. 찢겨집니다. 그러한 나라의 외부 세력들이 침공해 오면 결국 멸망당합니다. 내우외환입니다. 내부의 권력투쟁이 나라를 약화시키는 결정적인 이유가 되는 거죠. 삼국시대 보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고구려, 신라, 백제 똑같습니다. 고구려 연개소문 사후에 대막리지 자리를 놓고 연개소문의 아들인 남생과 남건이 권력투쟁을 했습니다. 여기에 연개소문에게 탄압받던 귀족들이 줄을 서고 부채질을 하고 그러다가 갈라지고 분열하고 결국 나당연합군이 쳐들어와 멸망당한 것이 고구려입니다. 백제는 어떻습니까? 왕권 강화를 위하여 의자왕, 귀족 세력들을 축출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아들을 세워냅니다. 아들이 몇 명이나 되는지 아십니까? 41명입니다. 41명을 놓고 왕좌 하나를 놓고 그들이 서로 너해라고 미루었겠습니까? 그러다가 결국 나당연합군에 멸망당하죠. 통일신라 혜공왕 사후 무열왕계 왕위 세습이 끊어집니다. 또 엄청난 왕위 다툼이 벌어집니다. 그러다가 결국 호족 세력들이 발호하기 시작하면서 멸망의 길로 치닫죠. 이 모든 나라들 대부분 내부의 권력 투쟁으로 인한 분열이 패망의 지름길이었습니다. 오늘 저희는 사사기 10장 첫 부분을 읽었습니다. 앞장인 9장에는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비멜렉, 어떤 사람입니까? 외척인 세겜 사람들을 등에 업고 이스라엘 왕이 된 사람입니다. 그저 되지 않았습니다. 끔찍한 일을 벌입니다. 자신의 경쟁 상대인 아버지 기드온의 아들들, 즉 자기의 배다른 형제들이겠죠. 형제, 형 동생을 70명, 형 동생 70명을 한 반석에 몰아넣고 죽여버리고 왕이 됩니다. 그럼 잘 살아야죠. 그렇게 왕이 된 지 3년, 하나님께서 악신을 보내십니다. 동맹이었던 세겜 사람들과 등을 돌리게 하십니다. 칼을 맞대고 전쟁을 벌립니다. 쫓고 쫓기는 전투 가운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겠습니까? 그 가운데 성들도 수없이 많이 불타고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렇게 전투 가운데 참여하고 있던 아비멜렉, 성문 어귀에 붙어 있다가 위에서 한 여인이 던진 그 맷돌 윗짝에 머리를 맞고 결국 죽고 맙니다. 왕이 되고자 하는 음모, 내란, 숙청, 배신, 반란, 응징, 전쟁, 그 와중에 일어난 왕의 죽음. 무슨 이야기입니까? 지금 이스라엘 안에 감당할 수 없는 내분이 벌어진 거 아닙니까? 나라가 어수선해집니다. 그러면 이상한 풍습들이 나타납니다. 난리 소문이 일어납니다. 민심이 흉흉해집니다. 우상이 들끓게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 순서는 무엇이겠습니까? 자연, 주변국의 침공 아니겠습니까? 이곳은 가나안 땅입니다. 가나안의 원주민들은 갑자기 밀어닥친 이스라엘로 인해 자신의 삶의 터전을 한순간 송두리째 빼앗겨버렸습니다. 쫓겨났습니다. 그들은 틀림없이 호시탐탐 복수의 기회를 노렸을 겁니다. 그때 마침 이 이야기가 들려오는 거죠. 내분이 일어났다. 복수의 칼날을 빼어들 절호의 찬스 아닙니까?
가나안뿐 아닙니다. 이스라엘 주변 온통 적군들입니다. 모압, 암몬, 아말렉, 시돈, 아람, 블레셋, 미디안. 9장 마지막과 10장 처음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그 가운데 숨어있는 이야기 뭘까요? 조금만 생각해봐도 알 수 있습니다. 틀림없이 주변 나라들이 침공해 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은 10장 1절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비멜렉의 후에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보통 사사기 등장하는 장면을 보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어느 나라에 파셨다, 어느 왕에게 붙이셨다라는 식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몇 장 볼까요? 사사기 3장엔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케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심에. 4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에훗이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에 여호와께서 하솔에 도읍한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는데, 6장은 이렇게 말하죠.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 손에 붙였다. 딱 그 순서 아닙니까? 우리가 살펴볼 이 돌라와 야일 이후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10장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파심에. 모두 여호와께서 어느 특정한 나라에게 악을 행한 이스라엘을 팔았다라고 말씀합니다. 대적하게 했다 말씀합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우리 오늘 이 본문 돌라와 야일이 사사로 있던 시대에는 어디서 침공해 왔는지, 하나님이 어느 나라에 파셨는지 기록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성경은 돌라가 잠재웠다, 외세의 침공을 막고 구원했다 말을 합니다. 찢기고 상한 이스라엘 하나로 묶어 23년을 태평으로 이끌었다 말씀합니다. 22년 동안을 다스린 야일도 마찬가지죠. 9장에 나오는 아비멜렉은 기드온의 아들입니다. 기드온 450대 1로 이겼죠. 미디안 13만 5천 대군을 단 300명으로 격파한 대사사입니다. 이스라엘 40년 평화와 안정을 줍니다. 대단합니다. 이 엄청난 미디안 전투 승리로 이끈 기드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냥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왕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멋진 기드온 이렇게 말하고 사라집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목소리를 읽어봅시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아멘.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릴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 그 아들 아비멜렉 아비멜렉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아비멜렉은 내 아버지는 왕이다라는 뜻입니다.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이렇게 붙입니다. 내 아버지는 왕이다. 뭡니까? 곧 자기 아들의 이름을 아비멜렉이라고 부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 아버지인 내가 왕이야, 이 소리 듣겠다는 거 아닙니까? 또 기드온은 그를 왕 삼으려고 하는 이스라엘에게 귀고리를 달라고 합니다. 에봇을 만듭니다. 에봇이 뭡니까? 제사장 복장 아닙니까? 금으로 반짝거리는 에봇을 만들어 자신의 성읍 오브라에 둡니다. 미디안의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그렇지만 대승을 거두었기에 국경지대가 완전히 평정됐을까요? 여전히 어수선했을 겁니다. 국경에 사는 피곤한 사람들, 침공이 있을 때마다 누굴 생각할까요? 실로에 있는 성막, 보이지 않는 하나님 제사, 그것보다 13만 5천을 물질렀던 오브라에 사는 기드온을 떠올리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그가 걸어놓은 번쩍거리는 화려한 승리를 나타낸 금 에봇, 그곳을 향해 달려왔을 겁니다. 하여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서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 집의 올무가 되니라. 짐짓 겸손한 척 입술로는 하나님을 왕이라 말합니다. 그렇지만 승리 후 기드온은 자신이 진짜 왕이라 여긴 겁니다. 이로 인해 아비멜렉이 끔찍한 왕자의 게임을 벌이고 멸망 직전까지 간 이스라엘을 이 사사 돌라, 사사 야일이 평정한 겁니다. 23년, 22년을 다스리며 기드온의 허울 좋은 40년, 아비멜렉이 그 끔찍한 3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고 이로 인하여 생겨난 이스라엘의 혼돈을 그들은 묵묵히 일어나 구원한 겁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아비멜렉처럼 이스라엘 위에 요동하려 하지 않습니다. 돌라 나라를 구원했으나 2절밖에 안 됩니다. 자신의 행적조차 숨깁니다. 자신의 임무가 다하자 드러내려고 하면 누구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겠지만 겸손히 자신이 산 자신의 몸을 그가 살던 사밀에 눕힙니다. 야일 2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지만 그도 자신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대사사 기드온에 비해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사이좋은 30 아들을 두고 있습니다. 그 아들들을 잘 양육합니다. 순회 재판관 삼아 나귀를 타게 합니다.
위에서 높은 권좌에서 자신의 권력을 휘두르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어렵고 힘든 곳, 억울하고 속상한 그들을 발로 찾아가 섬기겠다는 섬김의 리더십을 발휘한 것 아닙니까? 그의 아들들도 그 아비와 마찬가지로 아무도 권좌의 욕심을 내지 않습니다. 그저 열심히 따라줍니다. 그 모습이 참 좋았던지 오늘까지 그 아들들이 다스렸던 성읍들은 스스로를 야일의 동리 하봇 야일이라 부릅니다. 자신들이 사는 동네가 참 좋고 편안하여 자신들을 돌보고 다스리는 사람들이 너무나 좋아서 자신의 마을에 그들의 이름을 붙인 겁니다. 하봇 야일. 하봇 동욱은 어떨까요? 여러분, 우리 평생에 내가 행한 것이 너무 좋아 내 이름을 붙인 동네를 한번 볼 수 있겠습니까? 얼마나 좋았으면 자기 사는 마을에 그렇게 서슴없이 그 이름을 붙일 수 있을까요? 돌라와 야일의 모습은 명성이나 영예를 위한 삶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입버릇처럼 어떤 일을 하고 나면 하늘나라의 상급을 바라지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지만 그것만을 바라는 사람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기왕이면 이곳에서 남들이 부러워하는 대단한 무엇인가를 이루고 바로 이곳에서 인정을 받고자 하는 것이 우리들 아닙니까? 그리고 그것을 얻으면 아비멜렉처럼 올라 휘두르려 하죠. 그러나 사사 돌라, 사사 야일은 자신을 감춥니다. 낮춥니다. 끊임없이 자신을 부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높입니다. 우상숭배와 그릇된 야망의 종지부를 찍고 태평성대를 이루었지만 자신은 없습니다. 마치 누가복음 17장에 나오는 종과 같은 모양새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어봅시다. 너희 중에 육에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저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저더러 내 먹을 것을 예비하고 띠를 띠고 나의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살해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꼭 돌라 야일 정말 놀라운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머리 싸매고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이러는 것 같지 않습니까? 한 공동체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사분오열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픔과 상처로 힘들어합니다. 그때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결정하고 가는 것, 참 어려운 일입니다. 많은 이들이 그것이 힘들어 외면하고 돌아섭니다. 그러나 실로 사사돌라, 사사야일은 이스라엘이 정말 어려운 그 시절에 모든 사람이 난 안 해, 난 못해 할 때 아멘 순종하고 그 소임을 감당했고 충성되이 완수했으며 모든 사람이 인정하는 위치까지 이르렀지만 오히려 더욱 겸손히 엎드립니다. 진정 위대한 사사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제가 은혜가 되었던 것은 이 돌라와 야일뿐 아니라 모든 사사가 그랬지만 그들 모두는 죽을 때까지 사사였고 그들로 인해 그 땅이 평안했다는 사실입니다. 저도 이 복 받고 싶습니다. 죽을 때까지 목사로 인정받고 싶습니다. 죽을 때까지 제가 있는 곳이 하나님 잘 믿어 참 평안했으면 좋겠습니다. 우상 숭배가 없고 분열과 다툼이 없고 삐뚤어진 욕심과 아집이 하나님의 일을 그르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일에 우리 함께 도전해보지 않겠습니까? 저 양반은 천상 목사야, 천상 장로야, 천상 권사야, 천상 집사야, 천상 신앙인이야. 저 양반이 울산교회에 있어서 저곳은 늘 평안하다지, 저 친구가 다니고 있으니까 다툼이 없다지, 삐뚤어진 욕심이 없고 아집도 없다지. 나도 저 교회 다니고 싶어. 울산의 제일 좋은 교회는 저 목사가, 저 장로가, 저 권사가, 저 집사가, 저 친구가 다니는 울산교회야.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런 사사돌라, 사사야일이 참 부럽습니다. 실로 무너져가는 나라를 구원한 것 대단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대단함보다 이 놀라운 엎드림, 겸손이 더 부럽습니다. 전 이 겸손이 저의 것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죽는 순간까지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습니다. 물론 능력의 종이 되어 어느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큰일 이루어내면 좋겠지만 작은 일이라도 맡겨주신 일에 충성되이 행하고 나서 나는 무익한 종이라 겸손히 엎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 평생의 삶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복과 하나님의 평강을 견인해오는 진정 세상도 감당 못할 사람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들 한 명 한 명이 이 놀라운 엎드림, 겸손을 소유하여 유명보다 무명을 추구하며 일평생 쓰임받는 하나님의 영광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